20번 fx에 대해서 x가 1에서의 연속인지 불연속인지를 밝히고 그 이유를 서술하시오라고 했는데, 자, x가 1이 아닐 때는 limit x가 1로 갈 때 극한값을 구해볼 수가 있는데, 자, 극한값을 구해보면 x-1분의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가 되고, 자, 이 식을 우리가 인수분해하면 x-1이고, 자, 4, 1에 둘 다 마이너스 붙여주니까 x-4, x-1이 되고, 자, 0으로 가는 애가 약분이 되고, 1로 갈 때 극한을 구해보면 1 빼기 4니까 극한값이 마이너스 3이다. 해서 x가 1로 갈 때 극한값이 마이너스 3이고 x가 1일 때는 4가 되니까 요건 함수값 f1이 얼마냐면 4가 된다. 자, 그러면 x가 1로 갈 때 극한값과 1에서의 함수값이 다르니까 불연속이 된다. 자, 그래서 불연속인데, 불연속인 이유는 limit x가 1로 갈 때 이 fx의 극한값과 f1 함수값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x가 1에서 불연속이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다. x가 1에서 불연속이 된다.